2023학년도 전북대 치대 정시 일반 전형에 합격하려면 어느 정도의 점수여야 가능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북대 치대는 23년도 정시 일반 전형에서 7명 모집에 68명이 지원하여 9.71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23년도 전북대 치대 이과 누백은 0.9%대 정도의 입결을 보여줍니다. 2023학년도 전북대 치대 정시 일반 전형 합격 가능 점수를 보면 국어 선택 과목은 언어와 매체, 수학은 미적분을 선택했다고 하면 언매 원점수 95점, 미적분 100점, 영어 1등급, 생명과학 1 39점, 지구과학 1 39점이면 합격 가능한 점수입니다. 참고로 23년도 언매 1등급 컷은 원점수 기준 91점, 미적분 84점, 생명과학 1 42점, 지구과학 1 42점입니다. 언매 원점수 91점, 미적분 100점, 영어 1등급, 생명과학 1 41점, 지구과학 1 41점이면 합격 가능한 점수입니다. 언매 원점수 95점, 미적분 96점, 영어 1등급, 생명과학 1 41점, 지구과학 1 41점이면 합격 가능한 점수입니다. 한편 영어 2등급일 경우 과탐 원점수 4점 정도의 감점 영향력입니다. 계속해서 언매 원점수 91점, 미적분 96점, 영어 1등급, 생명과학 1 43점, 지구과학 1 43점이면 합격 가능한 점수입니다. 언매 원점수 95점, 미적분 92점, 영어 1등급, 생명과학 1 43점, 지구과학 1 43점이면 합격 가능한 점수입니다. 언매 원점수 91점, 미적분 92점, 영어 1등급, 생명과학 1 44점, 지구과학 1 45점이면 합격 가능한 점수입니다. 언매 원점수 95점, 미적분 88점, 영어 1등급, 생명과학 1 44점, 지구과학 1 45점이면 합격 가능한 점수입니다. 언매 원점수 98점, 미적분 84점, 영어 1등급, 생명과학 1 45점, 지구과학 1 45점이면 합격 가능한 점수입니다. 언매 원점수 98점, 미적분 80점, 영어 1등급, 생명과학 1 48점, 지구과학 1 48점이면 합격 가능한 점수입니다. 국어와 수학은 선택 과목에 따라서 원점수가 1점 정도 차이가 날 수 있다는 걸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2023학년도 전북대 치대 정시 일반 전형에서 어느 정도의 점수를 받아야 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